어, 갑자기 슬프지.
음.
어, 호랑이 너무 귀엽다. 너무 조그만해. 아, 호랑이 안아주고 싶어. 루나랑 만나게 해주고 싶다.
루나 여기 오시면 되게 조그맣게.
루나 잡혔는데.
어.
끝나.
루비는 떨고 있고 저기서.
어. 루비는 막 이런 데서 떨고 있어.
어.
쟤 키, 키 크다.
아이, 귀엽다.
쟤 고양이, 고양이야.
귀여워.
너무 귀여워.
가는 대로.
네 마리 아기 호랑이. 호랑이 어때? 예쁘다. 너무 예쁘다.
와.